필기를 할 거니까 좌우로 넓게 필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적는 거를 따라 적으시는 거야. 알겠죠? 준비됐나요? 자, 이게 이제 내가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사전 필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필기를 준비를 해요. 근데 이건 전문이에요, 전문. 고전소설 숙향전의 전문. 이렇게 방대한 분량을 읽는 인간이 강의를 하는 거니까 믿고 정리를 하시라고. 알겠죠? 읽고 강의하는 광희. 부지런하다, 우리 광희. 자, 인물관계도 정리할 거예요. 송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숙향전. 여러분들은 제목 적지 마시고요. 지금 숙향전 하고 있고요. 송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 송나라는 적으세요. 송나라. 중국이야, 조선이야? 당연히 중국이죠. 중국 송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인물관계도 김전씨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전씨. 자, 김전이라고 써보시고요. 김전. 외자예요, 외자. 김씨성을 가지고 있는 김전이라는 인물이 이렇게 김장 담그듯이 장씨하고 결혼을 합니다. 뭐라고요? 김장 담그듯이 김장 장씨와 결혼을 합니다. 옛날엔 여자들이 이름이 없죠. 성만 있고. 김전과 장씨 사이에서 나오는 게 주인공이 누구예요? 숙향아. 숙향입니다. 숙향이. 이 숙향이를 이루는 이름들을 정리할 건데요. 숙향인데 이상하죠. 정광이다 그러면 정낭자 이상하잖아요. 근데 숙향이를 숙낭자라고도 부릅니다. 성씨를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첫 글자, 이름의 첫 글자를 놓고 숙낭자 이렇게 부르고요. 숙낭자라고 부르고 나중에는 정렬 부인이라는 호칭을 얻게 됩니다. 정렬 부인. 자, 호칭. 같은 사람 다른 호칭 외워야 돼요. 알겠죠? 같은 사람 다른 호칭 외워야 돼요. 나중에 정렬 부인이었다가 정렬 왕후까지, 정렬 왕비, 정렬 왕후까지 옵니다. 정렬 왕비, 후란 말은 지워버릴 거예요. 그냥 정렬 왕비. 그러니까 남편이 이 숙향이하고 결혼한 남편이 나중에 왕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명칭 적어두시고. 김전. 자, 김전은 이제 낙양태수부터 정리할 거예요. 뭐라고요? 낙양태수. 낙양태수로 시작을 합니다. 벼슬. 태수를 세 번 거칩니다. 몇 번? 세 번. 낙양태수, 그 다음에 계양태수, 계양태수, 그 다음에 양양태수까지. 태수는 땡땡 해버리시고요. 자, 이렇게 세 개를 위아래로 적습니다. 낙양태수, 계양태수, 양양태수. 그 다음에 형주 땅에서 자사라는 직책을 얻게 되는 건데, 요거는 조금 있다가 이제 추가하는 스토리에서 알게 됩니다. 형주 자사. 그 다음에 병부상서 거쳐서 좌승상까지 오릅니다. 병부상서 다 써야 돼. 병부상서. 그 다음에 좌승상까지 이제 벼슬을 올라가게 된다. 이거예요. 자, 됐습니까? 동일 인물, 다른 호칭 다 써두셔야 돼. 오케이?
자, 장씨가 숙향이를 낳기 전에 꿈을 꿉니다. 자, 꿈 쓸 거예요. 꿈, 금두꺼비 했더니 진로 소주 생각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야, 그 소주잖아, 시기야. 뭘 얘기를 해도 술로 연결하는 버릇 좀 버려야 돼. 금두꺼비, 금두꺼비. 금두꺼비 꿈을 꾸고 숙향이를 낳습니다. 이게 흉측한 몰골을 가진 여자냐? 아니, 아니. 두꺼비하고 상관없어요. 아름다워요. 자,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 여기 이제 중간에 비워놔야 돼. 중간 비워놔야 돼. 알겠죠? 요런 길이로, 요런 폭으로 비워놔. 왜냐면 여기는 천상의 얘기를 할 거든. 천상의 얘기를. 여기 지상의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얘하고 짝을 이룰 거예요. 여기는 지명을 써야 되는데, 여기가 남양 땅입니다. 미음 받침이야. 미음 받침이야. 남양 땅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 적을 내용은 낙양 땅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뭐라고요? 낙양 땅에서 이제 나중에 숙향하고 결혼하게 될 짝, 이선이 태어나게 되는 건데요. 자, 여기 이제 이씨 성을 가진 이정이라고 씁니다. 이씨 성을 가진 이정이라는 인물. 자, 이정이, 자, 최씨 부인. 자, 이정과 부인, 그냥 부인이라고 쓰겠습니다. 성이 없어요. 부인이 또 꿈을 꾸고 대성사라고 하는 절에 지성을 드리러 갔는데 그 기도 끝에 잉태하게 된 애가 주인공하고 결혼하게 될 이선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아들. 그래서 꿈속에 대성사에 부처가 등장한다. 뭐라고요? 대성사라는 절에 부처가 등장한다. 부처 hands up 해가지고 이선 얘를 낳게 됩니다. 자, 둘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자, 요거는 색깔 다른 걸로 쓸 거예요. 생년월일이 같습니다. 음력 4월 8일. 디테일의 극치죠. 누가 이렇게 강의하겠니? 안 읽어보니까 이걸 말할 수가 없죠. 음력 4월 8일. 니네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초팔이냐, 초파일이냐? 초코파이냐? 초파일. 초파일이 무슨 말이에요? 4월 초파일 부처님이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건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Merry 부처 hands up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느낌 뭐죠? 부처님 오신 날, 초파일. 4월 초 8일. 그리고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숙향이가 나올 때, 세상에 나올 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노란색으로 똑같이. 예, 선녀, 이선녀라고 쓸게요. 선녀 두 마리가, 아, 죄송합니다. 선녀 두 명이 등장합니다. 여기도 선녀 한 마리, 아니, 선녀 한 분이 오시는 거죠. 선녀가 와가지고 애 낳는 걸 도와줍니다. 산파 역할을 해주는 선녀분들이 등장한다. 그래서 특히 이 선녀는 말하기를 나중에 이 선인은 숙향이하고 결혼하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요거 하던 거는 마무리 지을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선이랑 숙향이랑 나중에 결혼하게 되는데 중간에 끼어드는 인물이 있어요. 요 좌우 폭 남겨두시고 중간 나눠 아래쪽, 중간 나눠서 아래쪽에다가 자, 양왕이라고 쓸 거예요. 양왕, 양왕. 양나라의 왕이다 라는 뜻인데 이 양왕은 황제의 황제의 아우입니다. 동생, 브라더. 자, 황제의 브라더, 양왕이 있고요. 양왕이 최씨하고 자, 결혼을 하게 되는 건데, 양왕이 최씨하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건데, 최씨가 또 꿈을 꿉니다. 여기는 온통 꿈이에요. 꿈이 너무 많아요. 꿈이 너무 많아. 꿈을 꾸는데 최씨가 설중매라고 하는 매화나무가 정원에 뚝 하고 떨어지는데 그게 무성하게 자라나기 위해서는 오얏나무 필요하다, 이런 꿈을 꾸게 됩니다. 뭐라고요? 오얏나무. 오얏나무라고 쓸 거야. 오얏나무. 그래서 설중매 떨어지고 오얏나무 결합할 때 이 설중매가 이 매자에다가 밑줄 두 번 닦거나 설중매가 오얏나무와 같이 있어야 무성하게 자랄 수 있다라는 꿈을 꾸고 낳은 딸 이름이 이제 설중매 할 때 매로 시작하는 매향, 매화의 향기다. 매향, 매향. 알겠죠? 매향이에요. 느낌 오시죠? 매에다가 밑줄 두 번. 꿈이 그걸 뜻했던 거야. 아, 매향이는 오얏나무를 뜻하는 어떤 인물과 결혼하겠다. 여러분들 이거 한자를 알면 좀 도움이 되는데 이게 무슨 일자예요? 오얏니자거든. 오얏니자. 오얏니자. 이씨성을 가리키는 말이야. 이게 이씨성을 가리키는 말이야. 오얏나무라는 게. 오얏 이씨야. 그래서 이정의 아들인 이선의 둘째 부인이 될 거라는 예고입니다. 둘째 부인. 아무튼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정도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정 밑에다가 또 써야겠죠. 김전도 동일 인물 다른 호칭. 얘도 높은 벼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부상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부상서. 얘는 무조건 상서야, 상서. 자, 빨간 펜으로 상서에다가 네모 처리 한번 해보시고 얘는 태수에다가 네모 처리해봐. 웬만하면 이제 수능이 나올 때 얘는 태수로 등장할 거고 많은 분량이 태수일 때 일어나거든요. 많은 분량이 상서일 때 일어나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부상서 말고 병부상서. 여기 이제 나중에 병부상서까지 오르는데 얘가 이미 이 사람은 한참 전에 병부상서였어요. 사돈 집안이에요, 지금 사돈. 병부상서 지나서 자, 초나라 말고 위나라. 위나라의 제후급으로 등급. 그러니까 이제 요걸 이해하려면은 중국이 황제가 있으면은 여러 제후국이 있어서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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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 천지빛깔이고, 그 다음에 다시 왕 아래에 무슨 무슨 공공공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구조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호칭에 유의하셔야 돼. 고전소설에서 왕이 나오면은 황제로 오해하면 안 돼. 황제보다 아래 단계야, 왕은. 왕은 2등짜리야, 2등짜리. 황제가 1등이고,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왕이라고 하니까 이 새끼가 뭐야, 황제인가? 이러면 안 돼. 얘도 나중에는 왕까지 올라가요. 위왕이라고 쓸까? 이 칸이 애매하니까 여기다 쓸게. 위왕. 위나라의 왕까지 오른단 말이야. 밑에다 그냥 써볼게, 작게. 위왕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는 거예요. 됐죠? 요렇게. 요렇게 해두시고, 지금 이 중심인물인 숙향과, 그 다음에 누가? 선이 결혼하고요. 그 다음에 선이 이 매항을 둘째 부인으로 맞이하게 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 아래다가 매항에, 니네 잘 안 보이니까 니는 여기다 써. 난 오른쪽에 쓸게. 여기는 정숙왕비, 정렬왕비가 있고 정숙왕비가 있고. 느낌 딱 오지? 얘가 이제 나중에 선이 왕이 되거든. 오, 명칭 써야겠네. 학사라고도 하고 한림학사, 한림학사. 이 작품 전체적으로 한림학사는 이 하나밖에 안 나와. 무슨 무슨 학사니 한림학사니 그럼 무조건 이선이야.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얘가 형주자사, 형주자사. 장인 어른의 벼슬을 먼저 차지한 다음에 형주자사에서 위로 이제 쭉쭉 올라가는 건데, 그 위에가 이제 안찰사, 동시 안찰사를 겸직했다가 그 밑으로 가서 이제 예부상서로 오릅니다. 예부상서로 오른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해. 그 다음이 중요해. 지네 아빠는 위나라의 공이 됐다가 다시 위나라의 왕이 되잖아요. 얘는 초나라. 초나라의 왕 되기 전에 초나라의 공이 됐다가 초공 됐다가 초나라의 왕까지 오릅니다. 초왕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부자가 다 왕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이런 정도로 이제 동일 인물, 다른 호칭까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쉬는 시간 갖고 시작할 때는 초월적인 세계인 천상세계의 인물, 전생의 인물 관계를 결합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분간.